우리 유진씨는 내가 특별 대우 우리 브라질 팀으로 해드릴게. 이거 붙으면 어떡하실라고? 그런 건 안 되지.
안 된다고요? 뭐가 안 되는데요, 티뉴님?
지금 님들아, 아니 지금 이게 지랄!
아, 이거 완전.
아니 무슨 운석 떨어지는 거 씨발 구경하는 새끼 마냥 씨발 그냥 볼 쳐다보고만 있네 미친 새끼가. 으아! 으아!
티뉴님.
아니 어떻게 유진이한테 지지?
아니, 근데 제가 조금 잘해진 거 있긴 해요.
아니 지금 제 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똥까 팀으로 했습니다. 똥까 팀으로. 요거 요 팀으로. 요 팀으로.
똥카팀으로 해도 임유진한테 지는 거는 좀.
아니, 그러면 두 분 먼저 한번 붙어보시죠.
아니 쟤는 저한테 발려요 이제.
탱탱님이 티뉴님한테 지면은 제가 뭐 붙어볼 이유가 없으니까.
오케이, 야 꾸티뉴 너랑 나 한 판 해. 이기는 사람 임유진 급이하자.
개소리예요. 아니 저런 사람이랑 왜 이긴 사람이 떠야 되냐고.
아니, <laughs> 저런 사람.
아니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계세요 탱탱씨.
진 거 맞잖아. 인정해 졌으면.
아니, 방금 저한테
그러니까.
아니 어디 개 두드려 맞고 또 두드려 맞고 개처 두드려 맞고 패키지 안 주고 제꼈으면은 당신이 지금 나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그니까. 아, 잠깐.
야 나도 못 받고 있어. 이상원 2개 받아야 되는데 나 받아야 나 당신한테 줄 거 아니야. 나도 돈이 없는데. 어?
니가 왜 돈이 없어 미친 새끼야.
제가 피파판 피라미드 꼭대기인가?
아니 이게 단계가 있잖아요. 단계가. 아니 지금 이 팀, 아니 둘이 이긴 사람이 저한테 오세요 진짜로.
아니 당신 발렸잖아. 유진 씨 혼나야지.
아니 어이가 없잖아요 지금.
알겠습니다.
유진 씨 그래도 3tier가 2tier한테 깝치는 건 좀. 예.
아니 이걸 못 넣어?
키컨 했잖아.
안 와준 것 같은데요?
아니 이게 왜 들어가는 거야 씨발.
허허.
그러니까 티뉴님이랑 먼저 붙고 들어오라고 하셨잖아요, 땡땡님.
<laughs> 아니 왜 잘해줬냐?
지랄을 해라.
아 병신으로 안 올려야겠다.
블리츠.
아이고 막고 있어가지고요.
손흥민 안 막으시게요?
이런 식으로 막.
안 막으시게요?
아니 저 팀 존나 못하네. 뭐해?
그니까 두 분이서 먼저 붙어서 이기는 사람 저랑 하자고 했잖아요.
아니 꾸티뉴는 저한테 안 돼요. 유진 씨가 실력이 는 거야. 꾸티뉴가 질만 하네.
아니 유진씨가 이겼으니까 유진씨가 나랑 해야지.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니 꾸티뉴랑 나랑 해야지. 둘 다 합하셨으니까 이제 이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야.
아니 넌 나가 이제. 아니 넌 여기 못
이제
들어와 들어와 나랑 또.
끼니까 나가라고. 이제 여기 못 끼니까 벌레 새끼야.
아니 벌레 새끼야 들어오라고. 알겠으니까.
아니 나는 본팀으로는 안 졌어 이 벌레 새끼야. 지금 본팀으로 지금 지는 게 뭐 하는 거야.
나 본팀 아니었어. 나도 부태야. 똥팀으로 했어.
아니 저기 어디 볼보이들이랑 쳐 놀러 꺼지시라고요.
아니 들어오시라고요.
잔바리들이랑 놀러.
알겠으니까.
나락전 한번 하세요.
들어오라고.
3, 4위전.
아 진짜 혼주를 내줘야겠다. 넌 안 되겠다. 오늘 좀 맞자.
맨날 쳐맞고 또 쳐맞는데 정신을 못 차리네.
너 오늘 좀 맞자. 안 되겠다. 어? 아니 바로 좀 주라. 아이고 좆됐다.
이건 좆됐어.
와우.
야, 어쩔 수 없어. 이미 먹힌 거였어. 못 나오면은 티뉴가 사람이 아니었지.
네, 감사합니다.
고양이 족같네. 와, 이거는 진짜 씨 족같은 아다리를.
그러니까 사람은 꼭 처맞기 전까지는 몰라요. 나보다 상대가 강하다는 걸.
와.
아니 그 되지도 않는 거 왜 자꾸 저 깝치세요?
아니, 당신 그렇게 안 잘한다는 게 말린 거잖아요. 당신도 아까 5대 떡 났잖아.
아니 맨날 지면은 인정 안 하시고 한 판도 안 돼요, 한 판도 안 돼요.
아니, 저도 이기고 나서 얘기하잖아요. 아까 이겼잖아요, 5대 떡.
나중에는 튀고 마지막에는 또 누구한테 받으셔야 되고요. 아 뭐 저번에 한 거 있으니까 됐고요 이러면서 런하시고 자신을 좀 돌아보시라고요. 젖같이 못하시니까
한 번 더 뜨자고요.
연습을 좀 하고 오시라고요.
아니, 뜨자고요! 이 씨발놈아! 한 판 더.
근데 땡땡님은 진짜 연습 좀 하셔야겠다.
인정이긴 해요.
조용히 하세요.
현존하는 피파 BJ 중에 제일 낮으신 거 아니에요?
조용히 하세요.
히샬리송, 히샬리송, 히샬리송. 우와!
와, 이게 들어가?
우겨서는 히샬리송, 브라질의 레전드 히샬리송. I say, I say, I you say, I say, Z.
후반전에 한 골 넣을게요.
네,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요런 거 막으셔야지. 요런 거, 요런 거, 째뜨띠.
어?
아래요? 다시 줄 거죠? <laughs>
와우!
히샬리송, 히샬리송. 요래 요래 요래요. 이제 좀 벽을 느끼세요, 유진 때.
이제 약간 찰흙으로 만든 벽 정도?
<laughs> 자두디.
안 되죠?
<laughs> 자,
아니, 이게 왜 들어가?
네이마르 주니어.
유진 씨는 꾸티뉴한테 못 비빈다.
탱탱님이 제일 밑이라고요.
유진 씨 제 밑이에요. 유진 씨는 나랑 떠. 당신이 꾸티뉴한테 안 돼. 꾸티뉴는 내가 이제 유진 씨 이겨서 손 다 풀고 꾸티뉴 내가 두드려 패줄게.
아니 임유진 잘하는데?
어때요?
<laughs> 아니 씨발 나 못 이기겠는데? 패스 기가 막혔는데? 아니 전개가 좋은데요 님들? 못 이기겠어.
우리 치슨팍 오른쪽으로 차범근 전면 들어가주면서 소니. 이야, 지렸다.
아니 씨발!
나이스. 와, 뭐야 이 완벽한 전개.
아니 전개가 좋다니까? 내가 피파를 못 해준 건가? 아니 뭐지? 이상호 필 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? 꾸티뉴랑 한 번 더 해보고 지면은 나 태관수련 들어간다.
선생님.
씨발 피파. 야, 한골 핸디 줘 빨리.
한 골 핸디 말고 브라질 팀으로 해드릴게요. 브라질 팀으로. 어때요?
나쁘지 않네요. 예, 좋습니다.
예.
감사할게요,
자, 가보자.
와우.
호라 퍼킹 우드니까요. 땡뉴씨 집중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대로 갈게요, 제대로. 아니, 뭐하세요?
호나우두. 티뉴씨 혹시 그 팀빨이셨어요? 티뉴씨 약간 팀빨이었나 보다. 팀이 아까 그 케인이 말이 안 되는 골을 차긴 하더라고. 그러면 티뉴씨 300개를 유진 씨한테 주시면 되거든요.
아, 티뉴님 빨리 300개 쏘세요.
유진씨, 저랑 300개 빵 하시죠.
아, 진짜 꾸하다.
예?
티뉴.
저랑 300개 한번 하시죠.
<laughs> 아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빨리 쏘세요.
두 골이요.
아, 아니요. 그런 거 없어요. 빨리 쏘세요.
세 골이요.
오케이, 그러면은 지시면 600개죠?
네.
티뉴님, 600개 고.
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.